네, 안녕하세요. 저는 압구정의 연출을 맡은 임진순 감독입니다. 이렇게 찾아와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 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압구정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누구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재밌는 사실은 저희가 연기한 인물들이 실제 인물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재미가 따로 있는 거라서 주변에 이렇게 인스타로 사진 찍은 거, 영상 찍는 거 많이 알려주시고, 네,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주변에 소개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제 한국 축구, 예, 한국 축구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미정 역할의 오나라입니다. <laughs> 오빠가 이동하면서 인스타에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다 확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약속 지키셔야 돼요. 뭔 말인지 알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박지우 역할을 맡은 정경호입니다. 네. <laughs> 좋은 시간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주변에도 재밌다고 꼭 소문 많이 내주세요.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비 역할의 한보름입니다. 네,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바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돌아가셔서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태천 역할의 최병모입니다. 네. 이렇게 즐거운 토요일 날, 저희 압구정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장원장 역할을 맡은 류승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너무 좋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축구도 16강 가고 또 오늘 또 첫눈도 내리고 앞으로 여러분들 정말 대박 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또 중요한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선물을 여러분들에게 준비를 할 텐데요. 네, 지금 우리 배우분들이 각자 머릿속에 좌석번호 하나만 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그 좌석번호로 제가 불러서 직접 선물을 받으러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마동석 씨 좌석번호.
저는 제가 따로 부르겠습니다.
네. <laughs>
D의 8번!
이쪽 마이크 쭉 분들 쭉 부르세요. 쭉. 아, 저는 저기 F12번. 네, 내려오세요. 드릴게요. 제가 갖다 드릴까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감사합니다.
F12번?
네.
D12 아닌데?
자, 그 다음. 병모.
D8!
자, 저는 I11번. I13번. 11번 있어요? 11번. 어떻게 나오신다.
저 D7번.
네, 저는 C8.
C8?
욕하지 마시고요. <laughs> 욕하시면 안 되죠? 네, 네.
아, 저는 손흥민의 7번! SR의 7번! SR 7번 없어요? 자, 그러면 HR의 7번!
D요, D, D.
A, B, C, D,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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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C, D, E, 12번, E, 12번, E, 12번.
아, D, D, D.
끝났어요. 고마워요. 영화 봐줘서. Thank you. 고맙습니다. 아마 집에 가셔서 샤워하시거나 잠들기 전에 피식, 피식피식 웃음 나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잘생겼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고마워요. 와주셔서 고마워요. 다 끝났어요? 아, 기다리고 있었네. 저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생겼다!